지금 저는 27살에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여기 들어와서 지금까지 있는데,
여기에서 맛본 소금은 정말 처음이었어요. 이런 맛은. 안녕하세요. 저는 부안청년 최용현이라고 합니다. 낮에는 문화관광 해설사로 일을 하고 저녁에는 어머니 가게에서 일을 도와 요리를 하고 있는 청년입니다. 저는 해설 일 하면서 타지에서 관광객을 맞이할 때 여기 꼭 들리는 필수 코스인데, 그때 설명은 하지만 제가 실제로 여기에 대해서 자세하게는 몰라요. 사실 여기 전망대에서만 많이 보여드리고 실제로 안에 들어가서 걸어보지는 않았어요. 오늘 선생님을 뵙고 많은 말씀 듣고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염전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이 염전이요, 선조 할아버님 때부터 처음에 창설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지금 약 75년 그런 긴 역사를 갖고 있고, 지금 제 아들까지 해서 약 4대째 이 염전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가 바다였어요.
네.
예, 지금으로부터 약 한 5, 60년 전에 국유지를 취득권을 갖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사가지고 여기다 염전을 하게 됐습니다.
네. 부안 염전 말고 다른 곳, 다른 지역의 염전 우리나라에서 몇 군데나 있을까요?
네. 아, 그래요. 그게 경기도에서부터 전라남도까지, 경기도에 염전이 큰 염전이 많았습니다. 그전에는.
경기도에요?
예, 그리고 충청도에 좀 있고, 그 다음에 전라북도에 여기에 600 정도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라남도에 신안, 거의 염전의 한 70%, 그 다음에 무안군에 또 한 10% 정도.
그 다른 지역이랑 우리 부안 곰소염전이랑 차이점? 부안 곰소염전이 좀 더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
이 보다시피 이 앞에 국립공원이 있죠?
네.
변산반도 국립공원. 대한민국에서 유례없이 약 70%에 가까운 송림으로 돼 있어요. 송림, 소나무.
송림, 소나무. 네.
낙엽이 약 50년간 여기에 지금 변산에 쌓여 있어요. 그게 이제 부엽토로 변해가지고 그게 서해로 내려옵니다.
네.
비가 오면은 이제 눈이 오면 씻겨서 내려오고, 그래서 이 서해만, 여기 곰소만에 그 물을 우리가 갖다가 소금을 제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어, 아,
그래서 무기물도 풍부하고 또 미네랄도 풍부해요. 그래서 이게 그 인체에 좋다는 것이 판명이 났어요.
네, 미네랄.
들자고.
네.
그래서 아주 유명합니다. 저는 이 회사 대표이사 신종만입니다. 이 회사는 지금 현재 75년 돼 있고 모든 것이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27살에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여기 들어와서 지금까지 있는데, 처음에는 제가 현장에서 직접 일부터 시작해 가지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전에는 우리 종업원이 약 한 130명 정도 이렇게 됐는데, 지금은 염전도 축소됐지만 지금 인원이 한 20명 정도, 이 정도가 일을 하다 보니까 생산량이 아주 부진하지요. 즐거운 일도 많죠. 즐거운 일이라는 게 다른 게 있겠어요? 이제 소금이 이렇게 생산이 되고 이러면 우리가 고사를 지냅니다. 이 조그마한 그 운동회도 해요. 이제 소금 마대를 지고 100m를 뛴다든가 이런 것도 하고, 이제 노래자랑도 하고 그러면서 그 즐거움을 갖죠. 고사 지내고. 그래서 잔치가 벌어지죠, 한 번씩. 돼지나 이제 한 두어 서너 마리 잡아가지고 그놈으로 이제 막걸리 파티하고 그렇게 아까 말한 대로 고사 지낼 때 그렇게 운동회도 하고 그러면은 참 그때 그런 때 참 즐겁죠.
이 소금이 우리가 생산한 소금이거든요.
네.
이게.
어, 네.
근데 이 소금을 제가 좀 한번 드릴 테니까 먹어보시고.
네. 음.
쓴맛이 없죠.
네.
이게 우리 염전 소금의 특징이에요.
어.
이 곰소만은 이게 엄청나게 젓갈 공장이 많잖아요. 젖을 담더라도 쓴맛이 없어요.
입에서 다 녹았는데도 쓴맛이 하나도 없고, 네, 애기들이 왜 달다고 하는지 알 정도로 소금인데 설탕같이 막 그런 느낌도 나고.
근데 이 젊은 분들이 지금 김치를 별로 안 먹어요.
어,
맨 그 빵이나 먹고, 이제는 김치 문화가 없어지네. 이게 발효식품이 꼭 우유, 요구르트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는 천연 그 발효식품이에요, 김치가.
네.
그래서 꼭 먹어야 한다는 거.
반성하게 되네요. <laughs> 젊은 층이라 제가 <laughs> 김치를 많이 안 먹는 편이어서.
예. 제가 한번 드릴 테니까 집에서 어머니도 좀 갖다 드려보시고.
네. 아, 네.
예. 감사합니다.
어, <laughs> 네.
<laughs> 감사하고요. 네. 뭐 놀러도 오시고, 예, 그렇게 해주시면.
아, 네.
예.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